안녕하세요. 차오름 부동산 TV 조근하 소장입니다. 오늘은 율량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요즘 다가구 주택 매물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급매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데 제가 이 집을 먼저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위치가 너무 좋고 저희가 매매뿐만 아니라 임대를 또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집이 공실이 있다 없다를 다 파악하고 있는데요. 다른 유튜브 채널을 보면 사실 공실이 많이 생기는 집을 공실 걱정이 없다고들 하시는데요. 글쎄요, 임대를 해본 적이 없는 부동산들이 매매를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막 광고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곤 합니다. 사실 공실이 몇 달 생기면 절대 광고하는 수익률 안 나옵니다. 네. 그런데 이 집은 저희도 그렇고 다른 부동산들도 그렇고 다 공실이 생기면 바로바로 빼기 때문에 공실 걱정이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일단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그렇고 깔끔하게 잘 지어져 있고 주차도 편하고 교통도 편해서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위치예요. 공실이 있어 본 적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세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다 월세 수익이 나오는 구조라 처음에 실투자금이 조금 많이 들 수는 있으나 그만큼 공실 걱정이 없이 안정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또 매매 후에도 전세는 한 3가구 정도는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거라 수익률도 안내해 드리는 것보다 더 높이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대지 면적은 365제곱미터, 약 110평 정도 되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716.27제곱미터, 약 216평 정도고요. 사용 승인일 2018년 8월 10일에 준공된 준신축급 매물입니다. 주차 대수도 11대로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임대세대 외부인들은 주차를 할 수 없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세대 구성을 살펴보면 1층 상가 붙임머리 헤어샵이 입점되어 있고요. 2층 원룸 4호 투베이 2호, 3층 원룸 4호 투베이 2호, 4층 주인 세대와 원룸 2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바로 앞에 공항로를 통해 오창, 진천 출퇴근 통근 라인이고요. 주변에 성모병원, 맥도날드, 하이마트, 홈플러스, CGV 등 각종 편의시설이 가깝고 주중초, 율량초, 청주여자고등학교 등 뛰어난 학군과 현대아파트 대단지 상권, 농협사거리, 은행, GS마트 등 좋은 상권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주택 이름이 화이트빌인 만큼 흰색 벽돌로 깔끔히 마감되어 있고 주차장은 SMC 준불연 소재로 마감하였고 조경 공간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110평 정도 되니까 건물도 정말 크고 튼튼하게 지어진 모습입니다. 주인 세대 동향으로 일조권이 좋고요. 무엇보다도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 영구 공원 조망권 확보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1층 상가에 붙임머리 헤어샵 입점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필로티는 대리석으로 잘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 보실 수 있고, 주차장 천장은 SMC 준불연 소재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 보실 수 있고요. CCTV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출입문 금장으로 테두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 그리고 1층에 조그마한 창고 보실 수 있고, 복도 바닥은 대리석, 그리고 벽면은 유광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2층 보시면 센서 등 잘 들어오고요. 원룸 4개 호실과 two bay 2개 호실 보실 수 있습니다. 3층 역시 원룸 4개 호실과 two bay 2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방화문으로 잘 구성되어 있고, 4층은 주인 세대 1호실과 원룸 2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옥상도 우레탄 방수로 잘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옥상에도 조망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옥상에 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인 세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인 세대 현관 키 큰 신발장과 3연동 중문 보실 수 있고요.
자, 거실 한번 보실게요. 거실도 굉장히 넓게 빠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전장이 한 4.5m는 더 되어 보이고요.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한 아트워 보실 수 있고 간접 조명 등 우물형 천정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과 조명, 그리고 충분한 수납 공간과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들어갈 수 있게 충분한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서비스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자, 안방은 공원 조망권이고요. 네. 그리고 파우더룸과 붙박이장, 그리고 부부 욕실 보실 수 있습니다. 수익률 분석해 드릴 텐데요. 매가는 18억 2천만 원이고요. 대출은 5억 원 있습니다. 올 월세로 맞춰져 있고 이자 공제한 월순수익 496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실투자금 주인 세대를 전세로 놓았을 경우 약 10억 6천만원 정도고요. 수익률은 5.6%로 안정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고 실거주하면서 월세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특히 금리가 좀 조정되고 전세 몇 가구 더 놓으면 수익률은 상당히 올라가니까요. 율량동에서는 정말 흔치 않은 매물입니다. 현재 그 임대세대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찍어 놓은 사진으로 임대세대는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언제든 좋은 매물 보실 수 있습니다.